우리는 신명기 십이 장부터 오늘 읽은 이십육 장에 이르는 그야말로 신명기 법을 묵상해 왔습니다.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일상적 삶에 대해서 법으로 주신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그, 어, 규례들과 법령들은 다양한 삶의 영역들을 망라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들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법전은 언약 백성들의 일상적인 삶을 위한 구체적인 규례들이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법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 마지막 장입니다. 이 마지막 장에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 신명기 법은 십이 장 처음에 예배에 관한 지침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십육 장 마지막도 예배에 관한 지침으로 끝이 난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 법이 일상적 삶을 위한 법이라 그랬죠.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들에게 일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일상적 삶을 위한 법을 주시면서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마무리하는 것은 예배야말로 언약 백성의 삶의 핵심이요, 처음과 끝이며 모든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예배는 그저 예배당에서 나와서 드리는 그 시간만이 예배가 아니에요. 일상도 예배라는 의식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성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아멘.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당신들에게 명령하시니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이 모든 계명을 지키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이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는 삶이 예배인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의 모든 규례와 법도들은 우리의 삶 전반을 포함하고 있는 내용들이었죠.
아멘.
모든 삶이 예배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아멘.
십팔 절도 보세요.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오늘 당신들을 주님의 소중한 백성으로 받아들이고 그의 모든 명령을 다 지켜야 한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언약 백성을 주님의 소중한 백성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멘.
이게 언약 백성의 정체성이에요. 우리의 정체성은 세상의 소유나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모든 삶 속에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순종과 감사의 응답으로 응답하는 삶, 그 삶이 정말 순종하고 있는지, 감사로 응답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판단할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은밀한 삶, 개인의 삶, 사람이 보든 안 보든 하나님 앞에 행하는 모든 삶이 순종과 감사의 응답으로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걸 하나님 앞에 속일 수 없어요. 사람들을 눈가림으로 어, 그렇게 아웅하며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어리석은 까치 같은 삶이에요. 머리 쳐박고 어, 그렇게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이 삶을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이죠. 십구 절도 보세요. 그렇게 살아야지 그게 백성다운 삶이고 그게 진짜 복된 삶입니다. 주님께서는 그가 지으신 모든 백성보다 당신들을 더욱 높이셔서 당신들이 칭찬을 받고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하시고 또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기 주목해 보실 말이 있죠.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다 창조하신 왕이시고 창조주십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죄악된 세상이고 썩어 문드러져가는 세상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그 은총을 베푸셔서 모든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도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있지만 그 모든 백성보다 하나님의 택하신 언약 백성들은 더욱 높이시겠다는 거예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순종과 감사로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는 예배적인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보다 더욱 높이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칭찬을 받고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의 칭찬과 이 세상의 명예와 이 세상의 부와 이 세상의 영광은 금방 사라집니다. 한 번 사는 인생 기껏해야 백 년입니다. 거기서 아둥바둥 살아봤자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저 연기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거기에 연연하면서 산다면 참 어리석은 인생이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영원한 영광을 모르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복을 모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거기에 빠져서 그 영원한 생명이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높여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영광받게 하시는 것이 제대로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참으로 비참한 삶을 사는 세상처럼 사람처럼 그런 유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도 언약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모든 명령을 목숨과 힘을 다하여 예배적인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촉구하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짐이고 무거운 굴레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영광, 명예, 부 이런 거 추구하는 것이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 것 같지만 속으로는 썩어 문드러져 있는 그러한 회칠한 무덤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진정과 진정한 명예와 영광을 얻는 삶은 다르게 사는 삶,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그 삶을 추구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언약 백성들을 그리고 여러분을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보다 진정으로 높여주시고 칭찬을 받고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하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런 삶의 과정이야말로 여러분을 언약 백성 삼으실 뿐만 아니라 그 정체성에 걸맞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듬어 가시는 과정으로 삼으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 속에서 예배적 삶을 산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저 축복받기 위해서 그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삶, 예배적 삶 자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듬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누리라는 거예요. 그 과정이 그 하나님의 복을, 그 명예를, 그 영광을 실감하는 현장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본다 그러지 않아요. 우리는 예배를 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죠. 예배를 드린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악을 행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드릴 것 없는 죄인이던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그런 존재가 행하면 죄고 말하면 죄고 또 생각하는 게 다 죄인데 그런 죄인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 무엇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순종과 감사로 그 삶을 드리게 된다는 것 자체가 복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예배요. 그 예배가 우리의 모든 삶을 망라하는 것이라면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림으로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고 명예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내가 하는 일이나 내가 하는 말이나 내가 하는 생각까지도 또한 내가 하는 선택과 결정들을 통해서도 나를 거룩하고 영광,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명예를 드러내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